어.
자, 오늘은
님을 가고 있어요.
그렇죠.
기차 파업인데 열한 시 반 거를 아무거나 타고 갔다 타고 와도 한다고는구만요.
맞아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차는 없어졌어요.
님에 도착을 했습니다. 기차역이 약간 오래된 건물처럼 보여요.
여기 스타벅스 있어?
스타벅스. 우리 엄마 스타벅스 좋아하는지 내가 몰랐네. <laughs> 스타벅스 커피가 진하니까 프랑스 커피가 밍밍해가지고 라떼 타면은.
저기 까르푸도 있어?
아, 카르푸도 좋아하는지 몰랐네. <laughs> 아니, 구글 맵이 처음에는 방향을 잘 못 잡아가지고 반대 방향으로 나갔다가 엄마가 자꾸 저쪽인 것 같다 그래서 다시 보니까 저쪽이 맞습니다. 이쪽이. 여기 님은 아르보다는 확실히 도시고 음, 아비뇽보다도 도시인 것 같은 느낌.
커, 큰가 봐. 그러게 여기가 사람 많고 크네.
음, 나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를 나오면 어, 이렇게 큰 길이 있고 이 길 끝에 로마 원형 경기장이 있다고 합니다.
마냥 걸어가네?
여기 그 걸어가는 길입니다. 나무 길이 너무 예쁘죠?
오, 여기 물길도 해놨어. 오,
음, 여기 물길.
오.
좀 걸어오면 여기 왼쪽에 원형 경기장 보이고 여기 분수 보이고 네, 이제 교회도 보이고 합니다. 여기 이 전통빵이 맛있다 그래서 이 집 와서 사봤습니다.
내가 한 입 먹어보니까 짭짤한 크로와상 같아요.
여기 걷다 보니까 메종카네가 나왔습니다. 로마의 판테온을 만든 건축가랑 같은 건축가가 만든 신전이래요. 이게 신전 중에는, 로마식 신전 중에는 외형이 가장 잘 보존된 편이라고 합니다. 세계문화유산이래요. 자딘 데라 퐁텐에 왔습니다. 분수의 정원 정도 되나 봐요.
우리요 사진 본 사람들은
우리 엄마가 자꾸 님을 개똥으로 봅니다. <laughs> 우리나라에도 이 정도는 이쁘다고 합니다. <laughs> 어!
와이프 이게 언제 내려가냐?
아니 뭐. <laughs>
한두 개도 아니고. 바싹 말랐어.
여기 일 세기의 아르테미스 신전입니다. 일 세기 거라서 많이 무너져 있어요. 아까 그 퐁텐 자딘 옆에 있어요. 그 안에. 이런 신전은 막 터키에서 본 거랑 되게 비슷하지 않아? 아무래도 로마 유적이니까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집은 왜 비싼 거야?
모르겠어, 젤라또. 님이 물가가 비싼 것 같아.
그래서 안, 안 지어.
칼리손. 여왕이 미소가, 미소가 지어지나요?
어, 여기 밑에 여기 밑에 못 먹는 종이 있어.
미소가 지, 미소가 지어지나요? <laughs> 미소.
아니, 이건 설탕 덩어리.
있어? 음, 칼리손 먹어보겠습니다. 벌써 미소가 지어지는데.
어때요? <laughs> 찐득한 카, 카, 아, 먹으면 안 돼.
나 이거 먹었어.
<laughs> 종이, 종이야.
밑에 있는 거.
<laughs> 찐득한, 찐득한 저기 찐득한 카, 카스테라에 설탕, 설탕 갖다가 덮어놓은 거야.
먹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아, 워낙 진해서 그래요.
어머, 엄마 버린 거야?
아니, 나 지금 너
로마 시대 유적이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 엄마의 님에 대한 평가는 스타벅스에 가서 앉아서 놀다가 <laughs> 기차 시간 되면 집에 가잡니다. 음,
이 로마 시대의 수원지
물을 공급하는 뭔가 공급하는 시설 같은 거.
물을 공급한 지역이었다네요. 음.
여기는 우리 엄마가 화장실 가고 싶어서 급히 찾은 커피집인데 <laughs> 오자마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아이스 커피를 권하는 이상한 집이었어요. 맛은 괜찮습니다.
맛은 우리나라 아메리카노야.
음, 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근데 구 유로야. 둘이 하나에 사 점 오.
아,
육천 원 정도 하는 거야. 비싸지.
오, 비싸네.
음.
화장실 값이 엄청 비싸네.
음.